사무엘상 구 장 일 절에서 십사 절입니다. 키워드는 사울의 첫인상, 하나님이 이끄시는 역사, 주권자 안에 거하는 삶입니다. 베냐민 지파에 기스라 이름하는 유력한 사람이 있으니 그는 아비엘의 아들이요 스롤의 손자요 베고랏의 증손이요 아비야의 현손이며 베냐민 사람이더라. 기스에게 아들이 있으니 그의 이름은 사울이요 준수한 소년이라. 이스라엘 자손 중에 그보다 더 준수한 자가 없고 키는 모든 백성보다 어깨 위만큼 더 컸더라. 사울의 아버지 기스가 암나귀들을 잃고 그의 아들 사울에게 이르되 너는 일어나 한 사환을 데리고 가서 암나귀들을 찾으라 하매 그가 에브라임 산지와 살리사 땅으로 두루 다녀보았으나 찾지 못하고 사알림 땅으로 두루 다녀보았으나 그곳에는 없었고 베냐민 사람의 땅으로 두루 다녀보았으나 찾지 못하니라. 그들이 숩 땅에 이른 때에 사울이 함께 가던 사환에게 이르되 돌아가자. 내 아버지께서 암나귀 생각은 고사하고 우리를 위하여 걱정하실까 두려워하노라 하니 그가 대답하되 보소서 이 성읍에 하나님의 사람이 있는데 존경을 받는 사람이라. 그가 말한 것은 반드시 다 응하나니 그리로 가사이다. 그가 혹 우리가 갈 길을 가르쳐 줄까 하나이다 하는지라. 사울이 그의 사환에게 이르되 우리가 가면 그 사람에게 무엇을 드리겠느냐? 우리 주머니에 먹을 것이 다하였으니 하나님의 사람에게 드릴 예물이 없도다. 무엇이 있느냐 하니 사환이 사울에게 다시 대답하여 이르되 보소서 내 손에 은 한 세겔의 사분의 일이 있으니 하나님의 사람에게 드려 우리 길을 가르쳐달라 하겠나이다 하더라. 옛적 이스라엘의 사람이 하나님께 가서 물으려 하면 말하기를 선견자에게로 가자 하였으니 지금 선지자라 하는 자를 옛적에는 선견자라 일컬었더라. 사울이 그의 사환에게 이르되 내 말이 옳다 가자 하고 그들이 하나님의 사람이 있는 성읍으로 가니라. 그들이 성읍을 향한 비탈길로 올라가다가 물 기르러 나오는 소녀들을 만나 그들에게 묻되 선견자가 여기 있느냐 하니 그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있나이다. 보소서 그가 당신보다 앞서갔으니 빨리 가소서. 백성이 오늘 산당에서 제사를 드림으로 그가 오늘 성읍에 들어오셨나이다. 당신들이 성읍으로 들어가면 그가 먹으러 산당에 올라가기 전에 곧 만나리이다. 그가 오기 전에는 백성이 먹지 아니하나니 이는 그가 제물을 축사한 후에야 청함을 받은 자가 먹음이니이다. 그러므로 지금 올라가소서 곧 그를 만나리이다 하는지라. 그들이 성읍으로 올라가서 그리로 들어갈 때 사무엘이 마침 산당으로 올라가려고 마주 나오더라. 아멘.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그들이 원했던 왕을 주실 것입니다. 첫 번째 왕은 사울입니다. 오늘 본문은 사울이 어떤 사람인지 그와 그리고 관련된 한 가지 사건이 나옵니다.
일 절을 보면 그가 유력한 가문 출신임을 밝히고 있습니다. 또 이 절에는 그의 외모에 대한 내용이 나옵니다. 여기 소년이라고 표현했는데 지금 우리 기준으로는 청년 정도가 좋을 것입니다. 그는 이스라엘 중에서 가장 준수한 자였으며 키가 컸습니다. 다른 사람들의 키는 겨우 사울의 어깨만큼밖에 오지 못했습니다. 사울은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유력한 가문 출신의 외모도 뛰어난 사람입니다. 사람들이 보기에 정말 만족스러운 왕입니다. 삼 절 아래에는 그와 관련된 한 가지 사건이 소개됩니다. 사울의 아버지 기스가 암나귀들을 잃어버렸습니다. 기스는 사울에게 암나귀들을 찾으라고 합니다. 사울은 아버지의 말씀을 따라 암나귀들을 찾아 나섰습니다. 그는 암나귀들이 갈 수 있는 곳을 두루 다녀보았습니다. 그러나 찾지 못했습니다. 시간이 많이 흘렀습니다. 사울은 암나귀보다 자신들을 걱정할까 우려한다고 하며 집으로 돌아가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그와 함께 동행했던 사환이 한 가지 제안을 합니다. 그들이 잃은 숲 땅 가까운 곳에 하나님의 사람이 있는데 그는 존경받는 사람으로서 그가 말한 것이 반드시 다 응했다고 했습니다. 말한 것이 응하는 것은 참 선지자의 증거였습니다. 사환은 그라면 자신들에게 길을 가르쳐 줄 수 있으니 가보자고 제안을 합니다. 그러나 사울은 드릴 예물이 없다고 했습니다. 사환은 자신에게 드릴 것이 있다며 적극적으로 다시 한번 제안합니다. 사울은 그의 말을 옳게 여겨 한번 그 사람을 만나러 가기로 합니다. 사울과 사환이 하나님의 사람을 만나러 갈 때 하나님이 그 사람을 만나도록 인도하십니다. 마침 그를 알고 있는 물 기르러 나오는 소년들을 만납니다. 그가 산당에서 제사를 드리러 왔다는 소식을 듣습니다. 그리고 빨리 가면 그를 만날 수 있을 것이라는 조언까지 듣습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의 사람이 누구였습니까? 십사 절을 보면 바로 사무엘입니다. 이어지는 이야기는 내일 보겠습니다. 오늘 말씀에서의 사울에 대한 묘사는 이중적입니다. 유력한 가문의 뛰어난 외모를 가진 사람입니다. 아버지의 말을 따라서 순종하고 최선을 다해 힘쓰기도 합니다. 그런데 사무엘을 만났는데 결정적인 역할을 하는 것은, 그리고 또 뒤에 나오겠지만 나귀를 찾는데 결정적인 역할을 하는 것은 사울이 아닙니다. 사무엘을 만나는데 역할을 한 것은 그가 함께했던 사환입니다. 사울은 나귀 찾기를 포기했었습니다. 그러나 사환이 다른 대안을 제시했고 그를 이끌었습니다. 게다가 내일 마저 보겠지만 사울은 사무엘을 모릅니다. 사무엘이 온 이스라엘을 다스렸다고 한 말이 무색하게 느껴질 정도입니다. 소녀들도 아는 것을 사울은 모르고 있습니다.
사울에 대한 묘사가 뭔가 쎄한 느낌이 듭니다. 결말을 알아서일까요? 괜찮은 것 같으면서도 불안한 마음이 드는 것을 지울 수가 없습니다. 한편 그런 가운데 사울을 왕으로 세우기 위한 하나님의 계획은 문제없이 진행 중입니다. 사울은 자신도 알지 못한 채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고 있습니다. 그는 의식하지 못한 채 하나님의 역사에 들어가 있습니다. 우리는 자연의 섭리가 아닌 하나님의 섭리를 믿습니다. 우리 믿음은 좋지 않은 일이 있으면 좋은 일이 온다는 식의 막연한 것이 아닙니다. 세상의 이치나 자연의 섭리가 그렇게 된다는 믿음도 아닙니다. 자연은 아무런 의도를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자연은 하나님의 피조물이며 그분의 질서를 따라서 움직이는 것입니다. 뜨거운 여름과 추운 겨울이 균형을 맞추듯이 오고 가는 것은 하나님이 두신 질서의 한 부분입니다. 하나님은 그런 질서들을 통해 세상을 보존하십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자유로우셔서 거기에 매여 계시지 않습니다. 여러 일들을 주도적으로 이끄셔서 어떤 결과물들을 만드시기도 합니다. 사울을 왕으로 세우시는 일이 그와 같은 일의 한 예입니다. 우리는 자기 뜻대로 역사를 이끄시는 창조주 하나님을 믿습니다. 또한 그분이 자신을 계시하신 대로 자비로우신 하나님이라는 것을 믿습니다. 게다가 그 자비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시고 죽은 자를 살리시는 하나님이라는 것을 믿습니다. 그 믿음을 가진 사람들은 오늘의 고난이 있고 내일의 불확실한 일이 있다고 해도 흔들리지 않을 수 있습니다. 결국 우리는 우리 목자 되신 주님의 사랑 안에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겐 오늘의 의미와 내일의 결과를 아는 것보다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하는 것이 더 중요하고 의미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은 우리에게 주님의 사랑 안에 거하라고 부르고 계십니다. 그럴 때 미로와 같은 세상 속에서도 안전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길을 다 알고 결국 찾아낼 것이기 때문이 아니라 우리를 붙잡고 길을 인도하시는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우리를 붙드시고 인도하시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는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삶이 무엇인지, 내일 어떤 일이 있게 될지 알지 못하지만 하나님이 그것을 아시며 우리를 선한 길로 이끄신다는 것을 믿습니다. 그로 말미암아 주님 안에서 위로를 얻고 힘을 얻고 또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생기를 얻습니다. 주님, 오늘도 우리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